후원 등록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영상 고정 댓글에 크리에이터 등록 링크를 타고 yechu 후원하기를 등록하거나 나혼넷 공홈의 프로그램 속에 우측 상단의 아이디 클릭, yechu를 입력, 후원 등록하면 됩니다. 월영은 받는 피해량 증가 및 받는 암속 피해량 증가 등 암속 특화 무기로 만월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월식을 부여하여 더 많은 데미지를 주는 무기입니다. 가성비 일 돌만 하더라도 보스에게 월식 효과를 최대 삼 중첩까지 부여해 명함일 때보다 더욱 높은 중첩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삼 돌 시 그림자 밟기를 통해서도 월식 효과가 적용되어 조건이 완화되고 파멸의 권좌를 예로 일 돌만으로도 가성비입니다. 월영과 시너지가 좋은 무기는 요도가 되겠으며 요도도 데미지가 중첩 가능한 버프 등을 보유했기 때문이죠. 혼자서도 쓸만한 무기입니다만 혼자일 때보다 둘일 때 효과가 증폭되어 월영은 S급 tier를 대표하는 무기 중 한 개입니다. 요도는 공격력, 공속 증가 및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증가 등 도움되는 버프를 다수 보유했고 암속임에도 불구하고 범용성이 좋습니다. 매화와 만개 효과를 동시에 적용하려면 대시 후 바로 사용하며 둘 다 적용되면 더 나은 데미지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요도도 가성비의 일 돌로 스킬 사용 후 납도술이 적용돼 다음 공격이 치명타 확률 및 스킬 피해량 등 추가 보정을 받아줬습니다. 게다가 삼 돌을 만들면 대시를 쓸 때마다 납도술이 적용돼 치명타가 잘 터지기만 하면 더욱 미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공격력 증가에 특화된 버프를 다수 보유한 범용성의 요도, 월영과 함께 쓸 이유가 많겠습니다. 요도도 S급 tier를 대표하는 무기입니다. 그림자 낫은 스킬 사용마다 일정 체력을 소모하는 단점이 있지만 갖가지 버프 없이도 높은 스킬 피해량을 줄 수 있는 무기입니다. 도전과제 챕터 구와 십이 미션을 수행하면 낫을 두 개 획득하고 최소 일 돌을 노릴 수 있어서 누구든 에스에스알 무기를 한 개 챙길 수 있습니다. 일 돌 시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하면 치명타 확률 효과를 보정받아 체력관리가 다소 어려울 무소과금에게 가성비의 낫이 되겠으며 체력관리가 잘되는 딜증러는 일 돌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우므로 받는 피해와 공격력이 증가되는 오 돌까지 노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높은 피해량을 주는 만큼 휘두르는 속도 또한 전광석화라 instance 던전 배틀 미션 달성 및 파밍 속도에 꽤 유효합니다. 그림자 낫은 테티스와 조합하는 것이 가장 괜찮다고 보며 테티스로 얼리고 낫으로 녹이는 설정으로 가면 됩니다. 생각하기에 따라 월영과 요도만 못하다 볼 수 있겠으나 데미지 측면에서 우수한 무기이며 S급 tier를 대표합니다. 테티스는 서브 무기로 활용도가 매우 높으며 사거리가 길고 강력한 빙결 씨씨기를 보유한 무기입니다.
가성비가 일 돌 테티스는 한빙에 걸린 대상에게 심층 침식이 추가 적용돼 받는 약점 피해가 증가하여 더욱 높은 딜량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서브로 쓰이고 있지만 무기 진화 시 점점 강력해져 라이칸에게 미친 딜량을 보여줄 것이며 이그리트에서도 유용합니다. 테티스는 그림자 낫 조합 이외에도 메인으로 쓰게 될 에스에스알 무기들과 연계 및 호흡이 좋은 S급 tier 무기입니다. 킬더는 브레이크 유일 무기로 일 돌시 균열 적용 중 대상을 브레이크 상태로 만들면 파괴 효과가 적용되는 무기입니다. 파괴는 지속시간 무한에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여 조건만 부합되면 일반적인 보스 공략에 꽤나 달달합니다. 킬더 삼 돌시 테티스처럼 행동 불가의 씨씨기를 적에게 부여하므로 씨씨기를 챙길 분들은 삼 돌이고 가성비는 일 돌입니다. 이러한 킬더의 파괴 효과가 파멸의 권좌에서 쓰기 까다롭습니다. 권좌보스 엔니오는 공격 타겟이 양손과 머리입니다. 킬더의 균열 효과 적용 첫 대상은 양손이 되겠으며 브레이크 상태 시 양손은 제거되고 머리로 타겟이 변경되지만 파괴는 미적용됩니다. 이러한 이슈로 킬더의 성능은 권좌에서 반감되므로 앞서 소개했던 월영과 요도의 조합으로 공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앞서 소개한 에스에스알 무기들처럼 킬더도 충분히 쓸만합니다. 다만 권좌에서 힘을 잃기에 S급 아래인 A 플러스 tier로 정했습니다. 악마왕 장검은 적이 공격하는 순간 스킬 사용 시 반격 기능이 활성화되는 조건부 무기입니다. 지속시간은 짧지만 보호막 생성과 반격을 통해 적의 공격을 상쇄시키고 기절 씨씨기와 주변의 범위 피해까지 줍니다. 얼리 액세스 때 악마왕 장검은 일부 해외 유저들이 S급으로 평가했으며 그 이유 중 하나가 반격 때문이었는데 당시 요도, 테티스, 킬더와는 달리 딜량이 한참 미치지 못하면서 낮은 등급으로 재평가됩니다. 정식 출시 이후 나락간 장검을 상향시켜줬는데 S급 평가 무기들이 버티는 이상 떡상기어는 힘들며 B티어입니다. 볼칸의 분노는 써보신 분들은 압니다. 공속이 너무 답답해서 속도감이 있는 다른 에스에스알 무기들을 선호합니다. 조건부들이 다른 무기들에 비해 많으며 스킬 사용 후 평타 또는 코어 공격 시 조건이 활성화되어 딱히 까다롭진 않습니다만 스피디한 전개가 필요한 액션 알피지에서 느려터진 볼칸은 치명적인 함정 무기로 비춰지며 C티어가 되겠습니다. 서풍은 쓸만한 에스에스알 무기가 없다면 강력 추천하는 에스알 무기로 장검이 떡상하지 않는 이상 딜량은 서풍을 못 따라올 것입니다. 에스에스알 무기에 비해 진화도 쉬운 편이라 가차운이 좋으면 오돌파를 하여 강력한 에스알 무기 한 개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 얼리 땐 차지 피해량이 최대 백육십 퍼센트였는데 현재는 백삼십 퍼센트로 살짝 너프당한 비운의 에스알 무기, 하지만 여전히 고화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시간의 전장 시즌 보스 대주술사 카르갈간에서 맹활약할 수 있으며 요도와 함께 서풍의 조합을 추천하고 A 플러스 tier 등급이 되겠습니다. 라디르 대공 또한 쓸만한 에스에스알 무기가 없다면 괜찮은 에스알 무기로 적을 관통할 때마다 피해량 중첩 및 방어 무시 등 높은 피해를 줍니다. 빠르게 오도를 만들면 높은 딜량을 기대할 수 있으나 향후 추천 에스에스알 무기로 넘어가야 하므로 적당히 쓰다가 넘어가세요. 탐욕의 구슬도 쓸만한 에스에스알 무기가 없으면 사용되는 에스알 무기로 아티팩트 칠옥처럼 마력 소모량이 증가하는 대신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동일 속성의 에스에스알 장비 불칸이 평가가 안 좋으므로 대충 쓰시다가 추천 에스에스알 무기들 중 한 개를 드시면 넘어가세요. 카사카의 독리는 초반에 지급해주는 에스알 무기로 서풍, 대궁, 구슬 등이 없고 쓸만한 에스에스알 무기가 없을 때 씁니다. 보통은 리세마라에서 추천 헌터 플러스 알파로 에스에스알 무기를 드실 테니 카사카 독리는 초반에 서브 느낌으로 껴주다가 갈아타면 됩니다. 그래서 설명을 토대로 만들어진 성진우의 무기 티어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헌터 무기는 추천 또는 중요도에 따라 tier를 구분지었습니다. 먼저 서지우의 용맹무쌍, 차해인의 빛의 검, 최종인의 등가교환, 엠마의 상념의 밤, 암윤호의 백호의 혼이 A 플러스 tier 등급입니다. 암윤호를 제외한 나머지 네 명의 헌터들은 추천 헌터로 해당 헌터들의 전용 무기 제작이 다른 헌터들보다 우선시됩니다. 특히 리세마라의 서지우로 이륙했다면 지우무기 제작이 일 순위이며 폐쇄 임무 켈베로스 공략을 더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암윤호의 전용무기 백호의 혼도 핵가금 분들이 사용하면 미친 딜량을 뽑아낼 수 있기에 A 플러스 tier 등급에 배치하였습니다. 다음은 민병구의 영원한 안식과 이보라의 논리적 타당성입니다. 각 무기의 효과에는 힘 데미지 증가 관련 효과들이 있어서 추천 헌터들의 데미지 증폭에 도움을 주므로 A tier입니다. 그 밖에 B급에 위치한 백윤호의 백호의 혼과 황동수의 그윽한 손길, 그리고 C급의 임태규의 요격 준비, D급의 우진철의 차원의 단락까지 추천 헌터 또는 서포터들에 비해 제작 우선도가 떨어집니다. 따라서 A 플러스에서 A tier의 헌터들의 무기 제작부터 하는 것이 맞다 봅니다. 라이브는 보통 아홉 시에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 바라며 여러분의 조대구가 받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